맨날 여자친구 없어갖고 형 방송 보는 거 형 마음 아파 솔직히. 네? 면상. 와, 저 오빠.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 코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거든. 네 가지 스타일링을 직접 입어보면서 보여줄 건데, 먼저 소개팅 상대방의 스타일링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 그녀의 취향. 어, 인스타나 카카오톡 뭐 프사 이런 거 보면은 거기에 뭐 다 나와 있잖아. 이렇게 파악이 안 될 때는 이렇게 가라. 형이 그걸 얘기해주는 거야 지금. 호불호가 가장 적고 깔끔하고, 내가 최근에 하트 시그널을 좀 재밌게 봤는데 거기에 나온 여자들이 좋아하는 성향이 다 다르잖아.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남자다운 스타일을 좋아해 여자들은. 어? 남자가 여성적인 그런 genderless look 이런 것들은 호감을 주지 못할 확률이 높다 이거야. 물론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자들이 취향이 다 달라. 이 컨텐츠 하나로 딱 정의를 내가 해버린다 하는 거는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지. 그냥 재미로 봐. 거형 여자 아무것도 모르면서 맨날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이지랄하지 마. 형이 새끼야. 그래도 어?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이거 어?
소개팅 나가면 여자들이 막 어? 연락 오고 막 애프터 신청.
때는 말. Fit the size.
그랬어 이 새끼야 뭐. 하여튼 뭐 이 컨텐츠는 방향을 내가 제시를 해주는 거지 정답을 얘기해주는 컨텐츠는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렛츠 어, 첫 번째 무조건 성공한 소개팅룩. 스트라이프 티셔츠에다가 이런 반바지, 검은색이나 뭐 크림진 이런 것보다는 무채색보다는 베이지. 무슨 말인지 알지? 메종키친의 이 새끼들이 투엑스라지 입었는데도 그렇게 안 커. 나는 루즈하게 떨어지는 그런 맛으로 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얼굴을 자르고 이렇게 보자고. 어. 여기다가는 깔끔한 화이트 스니커즈나 기본 신발로 가면 좋은데, 왜 이렇게 입냐면 이 가로 스트라이프가 사람을 어깨를 듬직하게 보이게 해준다고. 어? 내 대가리가 나오는 순간 어깨가 너무 좁아 보여. 하지만 대가리를 가리면 어깨가 너무 넓어 보이지? 요렇게 딱 입어줘야 돼. 편한 느낌이지만 여기에 또 메종키친의 로고 플레이 이렇게 해주잖아. 체형이 좀 자그마한 친구들은 메종키친으로 가도 나쁘지가 않다고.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주면 여자들이 뭐야, 와, 저 오빠 저 남자 어깨에 기대고 싶다. 어. 이렇게 시작해주는 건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올리브영에서 다리털 숱 제거기 사가지고 다리털을 싹싹싹 깔끔하게 해주고 가세요. 가방 이런 거 들고 가지 마실게. 그냥 핸드폰 딱 하나, 어? 에어팟 귀에 딱 꽂고 그렇게만 가. 어? 여기다가 뭐 가방 클러치를 들고 뭐 요지랄을 하고 에코백까지는 내가 인정을 해줄게. 일단 첫 번째 코디는 남성성을 부각해야지. 남자다운 스타일을 좋아하는 여자들이 많으니까 어깨가 참 넓어 보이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이용해라. 여유가 좀 된다면 여기에 로고 하나쯤은 들어가 있는 걸로 내가 추천을 해줄게. 적당한 가격선에서 사고 싶다면 domestic 브랜드 중에서 삼만 원대에 팔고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들 많잖아. 그런 걸로 가. 어, 나쁘지 않지. 두 번째 스타일은 카라티에 청바지. 슬랙스 안 돼. 너무 무난해. 그렇게 입고 소개팅 나가잖아? 술을 먹었어, 밥을 먹었어, 커피를 먹었어. 그 같은 공간에 너같이 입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이런 카라티를 매치해줄 때는 청바지로 가. 슬랙스는 너무 사람을 진지하게 만들고 스타일리시함을 떨어뜨려. 너무 평범하잖아. 너무 무난하잖아. 근데 청바지는 컬러가 다 제각각이지. 검은색으로 가고 싶어도 흑청으로 가란 말이야. 아니면은 이렇게 컬러감 있는 것도 다 잘 어울린다고. 여기다가 신발 어떤 거 신어야 돼? 운동화 신어도 괜찮은데 로퍼로 가면 더 좋아. 하나 또 갖고 와야 되잖아. 어? 새끼야 로퍼 이런 거 딱, 어?
이게 더러워가지고 신발이 땅바닥에 못 내려놓겠어. 여기다 시계 간단한 거 차주고 가방 같은 거 클러치 들 거면 들되 안 들어도 무방하다고 그냥. 근데 뭐 수납 공간이 또 필요하니까 들긴 들어야겠지. 그럼 어떤 거 들어? 그냥 알아서 들어 그거는 이 새끼야. 어. 이런 스타일로 가. 지금 딱 느낌 나와? 댄디하고 깔끔하고 남자답잖아. 언제까지 보이로 살 것인가? 맨으로 거듭나자. 어? 요런 카라티가 너무 정직하게 코디하면은 재미없어. 심심한 사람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청바지랑 같이 매치했을 때는 댄스 남자. 여기는 또 이제 걷어줘가지고 아니 muscle up을 해 이 새끼야. 여심을 자극할 수 있는 깔끔한 룩. 거기다가 그냥 코튼으로 돼 있어도 상관없지만 니트로 들어가주면은 이것도 고급스러워. 땀은 너가 감당을 해내야지. 오케이? 여자가 너무 막 구두를 신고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면 이렇게 좀 편하게 다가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통 넓게 떨어지는 바지에다 그냥 흰 티, 모자, 과한 액세서리는 내가 비추한다. 남자가 스타일에 너무 쓴 느낌이 들잖아? 그럼 부담스럽다고. 깔끔하게. 옷은 거들 뿐 필살기는 내 면상. 티셔츠 컬러만 바꿔줘도 괜찮고 이렇게 통바지에 루즈한 티셔츠로 편안하게 가는 거야. 어. 아, 나 쓱 나왔어. 근데 <laughs> 이게 또 여자들이 너무 남자가 신경을 안 쓰고 나왔다는 거에서 좀 약간 별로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네가 잘생기고 매력적인 사람이잖아. 그런 거 전혀 중요하지 않아. 그럼 이 컨텐츠를 왜 하냐? 컨텐츠 만들다 그냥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어? 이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맨날 여자친구 없어갖고 형 방송 보는 거 형 마음 아파. 솔직히 방송 받아서 고마운데 마음이 아프다고 새끼야.
여자친구 사진 같이 걸어놓고 형 인스타 좋아요 누르는 애들이나 여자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봤다는 남자들, 그런 애들 좀 있긴 한데 그런 애들이 승리자지. 어.
여자랑 남자랑 같이 내 컨텐츠를 즐기는 거지. 아, 그런 거는 아, 그림이 아주 좋아. 그러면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형 컨텐츠 열심히 봐야지 새끼야. 다음 코디로 가자.
Fit the size.
마지막 코디는 그냥 청바지에 셔츠. 아, 근데 내가 요즘에 맨날 앉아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얇아졌어. 이거 뭐야, 새 다리야 뭐야. 맨날 이렇게 보이가 아니라 맨 이지라는데 다리는 뭐 거의 뭐 예쁘게 그냥 여성스러운 다리네. 아, 나 짜증나네 이거. 하여튼 뭐 요런 스타일. 내가 스키니를 잘 입지 않지만 요 정도까지는 딱 맥시멈인 것 같아. 솔직히 내가 다리 모양이 크게 모나지 않아서 이렇게 입는 거지 조금이라도 두껍거나 그러면 안 예쁘거든. 바지를 조금 더 여유롭게 가자. 그게 낫겠어. 그리고 셔츠는 하나만 풀면 되는데 여자들은 두 개 푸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근데 나는 이거는 내 my way다, 독고다이다, 신조라도 있어야지. 그래서 나는 이거 약간 풀어서 이렇게 딱 요렇게럼. 어우, 좋아요. 나의 지적인 모습을 어필하고 싶다 하면은 안경까지 써줘. 커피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아메리카노? 아, 예, 알겠습니다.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laughs> 요지랄하는 거지. 이렇게 입고 나갔는데도 너가 소개팅 성공을 못했다? 형한테 신고하고 막 뭘 형을 원망하지 말고 너한테서 원인을 찾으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너무 힙스럽게 코디하면 일단 부담스럽고 남녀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나는 여자가 너무 힙스럽게 입고 나오면 좀 부담스러운 경향이 있거든. 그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분명 있을 테지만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부담스러워한다. 그런 거를. 가장 중요한 포인트, 꾸안꾸를 기본적으로 딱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 남친룩, 꾸안꾸룩, 정석 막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 왜 그렇게 나오냐면 신발 아디다스 신고 아디다스 양말 신고 나이키 신고 나이키 양말 신고 이런 게 내가 왜 싫다고 얘기를 하냐면 너무 꾸민 티가 나. 근데 그 꾸민 티가 남에도 불구하고 멋있지도 않아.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신경을 이 정도 쓴 거를 어필을 딱 했어. 티가 나. 그럼 그만큼 멋있어야 되는데 멋있지가 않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굳이 내가 꾸몄다는 거를 알리지 마. 어? 이순신 장군이 말했잖아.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런 얘기가 있어. 무슨 소리냐고? 너가 신경 쓴 티, 너가 고생한 시간, 너가 코디한 시간을 그녀에게 알리지 마라. 약간 그렇게. 아, 명언이 탄생해버렸어 이거. 음. 사실 외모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추천한다고 곧이곧대로 따라할 필요는 없고요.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배척할 건 딱 배척해줘. 생각보다 여자들은 귀여운 남자는 그냥 친구로 두고 싶어하고 남자다운 남자를 좋아한다. 그게 호르몬 쪽으로, 생물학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소개팅 나갈 때 어떻게 해? 너의 그 남자다움을 어필을 해야지. 외모가 좀 유하고 어리게 생겼어도 내 목소리 동굴 보이죠? 안녕하세요. 이런 거 해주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소개팅 다들 성공하고 더위 조심하고 구독과 알림 설정. 아이씨.